안녕하세요. 미야오 타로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구월 삼십일 오늘의 운세 살펴볼게요. 열 장의 카드 중에 마음에 끌리는 카드 한 장을 골라주세요. 오늘은 갈등을 피하려는 날인데요. 기싸움이나 말다툼은 해봤자예요. 내가 눈치를 좀 보는 한이 있어도 오늘은 누군가와 부딪히는 일은 피하시는 게 좋아요. 갈등을 피하는 게 오히려 내 에너지를 아끼는 방법입니다. 오늘은 두 가지 이상을 하기에는 벅찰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한 가지에 집중하는 게 좋아요. 두 마리 토끼 다 잡으려다 둘 다 놓치는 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오늘은 선택과 집중이 필요한 날입니다. 오늘은 좀 현실적인 요소를 잘 고려해 주셔야 해요. 낙천적으로만 생각하고 진행을 하면 오히려 막힐 수 있기 때문에 무턱대고 긍정만 하기보다는 준비와 점검이 필요한 날입니다. 오늘은 무언가 시작하거나 진행하기에는 의욕이나 의지가 다소 부족한 날이에요. 관계에서는 주도하기보다는 리드를 당하거나 상대방의 의견에 따르게 되는 날이 될 것 같아요. 오늘은 여유가 없네요. 상대와 페이스가 맞지 않아서 팀워크나 관계에서 누구 한쪽이 지칠 수도 있고요. 그렇지만 기회는 분명히 있습니다. 지나칠 수 있는 작은 도움의 손길도 있고요. 음, 내가 기회를 흘려보내지 않도록 주변을 잘 살펴보세요. 오늘은 주변 시선을 너무 의식하거나 누군가의 눈치를 보게 될 수 있어요. 인정 욕구가 과해질 수 있기 때문에 스스로부터 인정해주고 격려해주세요. 오늘은 열심히 해도 의미가 있나 하는 생각에 권태기가 올 수도 있고요. 공허할 수 있습니다. 이게 열심히 하다 보니까 오는, 어, 자연스러운 시기이기 때문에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이럴 때는 한 템포 쉬어가거나 기분 전환을 해주는 시간을 가지시는 게 좋겠습니다. 리프레시가 필요하겠네요. 오늘은 무작정 시작하지 않는 게 좋아요. 혹은 시작해도 되는데 주저하는 분들이 있을 수 있겠어요. 뭐가 됐든 중요한 건 현실적인 부분, 뭐 시간이라든지 뭐 금전, 어, 나의 어떤 상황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준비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오늘은 마음만 급하고 진전이 없거나 반대로 너무 급하게 진행해서 탈이 날 수가 있어요. 오늘은 페이스 조절이 핵심입니다. 관계에서는 상대방을 배려하는 것도 중요할 것 같아요. 오늘은 미련이 커서 앞으로 못 나아가는 모습인데요. 내가 과거에 발목이 잡혀있다 보면 새로운 기회를 놓칠 수가 있습니다. 그 어떤 종류든 간에 정리가 필요하다면, 어, 완전히 내려놓고 정리를 잘 해주시고 가는 게 맞아요. 오늘의 카드가 여러분의 하루에 좋은 기운 가져다 줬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들러주셔서 감사하고요. 기분 좋은 일 하나씩 꼭 생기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